그다음에 시사이클 말고 지신 사이클 때 이제 한번 해볼게요. 우선 T 모델, 그다음에 G 97 주시고요. 다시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C 사이클 하는데 C 뭐 P는 똑같아요. 뭐 01 00 주시고, 1 0 0 0 9 9 9 9 그다음에 Q가 이제 마지막 항상 최소 전면 주시고요. 여기는 무슨 100이 이런 주시면 될 거고요. 그다음에 F는 여기가 P를 주시고 3 이 F는 여기가 0 0 보시면 여기 가격이 그래서 그래서 그 그다음에 50, 그래서 우리는 가격가 0.5 그다음에 S, 이런 그다음에 P는 이게 최대 감기 이런 5천 주셔야 돼. 그다음에 여기가 최대 전용 그다음에 이제 아는 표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아까 판이 같은 경우에 이게 이제 아는 게 5 그다음에 결과 있어요. 이걸 써다 여기 100 여기 4에서 요거 90 그래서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래서 그 순간에 다시 한번 그 멘트 좀 써주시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하프라임을 잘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 보면 다음에 이를 사실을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합니다. 그다음에 C 3 이렇게 해서 M 바로 칠게요. 그러면 네, 검색 이제 그다음에 이제 출력이 가지고 공부 세팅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걸 그냥 이제 일어서 보여주고 이렇게 하면 주시고 그러면 출력이 가지고 1번 55도 3도에서 되나 이러면 올라갈 때 이거 이렇게 주시고 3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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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주시고 이거 빨리 나를 그래서 주시고 확인. 이거 35에 20 확인. 3도 3도 4 확인. 여기 4 나는 21을 8 8 8 8 이거 이거 가지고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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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3번 3번 5번 4번 10번 1 4 5 7 이렇게 해서 그리고 가지고 4 그다음에 정정 가지고 시간은 58이 1은 최대 1 2 2 그다음에 오셋 가지고 이스는 여러분 이거 이거 스캔으로 시작해요. 뭐 가지고 시간 여기 다 하니까 이야기 수고하시고요. 한번 뒤에 이 아이 시간 시간 한번 다 하시면 여기 연락 거 55점 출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출력 이렇게 해서 5.입니다. 다시 안 되고 53 그래서 해주시고 처음에 공부 공부 기술 공부 방향이 없애 또 생긴 거죠. 그래서 없애 G 형사가 없애 형사가 G 없애 이게 바뀌시면 누르시고 없애 G 형사가 50 50 둘 넷, 넷, 둘, 넷, 이렇게 3번 생기시고 그다음에 거기 좋아 너무 바로 저장 55, 50점, 둘, 넷, 넷, 둘, 넷, 7번, 3번, 7번, 50점, 둘, 넷, 넷, 둘, 넷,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제 말했습니다. 여기 그 현재 다시 이 방식은 여러분들이 방식 시작할 때 그 방식 거의 거의 있어요. 이거 이렇게 보시면 방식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걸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는 오, 또 이거지? 뭐 어떻게 되고? 여러분도 돌려주세요. 돌려주시면 자, 바로 그다음에 홈. 자, 그래서 그다음에 정하고 다시 11번 9번 시청하고 다음에 이제 다음에 여러분들이 수업을 하시는 거예요. 시간 다음에 다시 시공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하고 다시 볼게요. 8 8 가지고 B 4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가고 정상이 진행되고요. 정상 2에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끝나고 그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해서 여기까지 보시면 처음에 A는 2 값을 주시고 뭐 말씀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자, 공정을 회전 그다음에 다시 보시고 자, 2 값을 마이너스 주시고 마무리하고. 자, 그러면 그 시선반 시선반 말고 그다음에 양각 시선 반쪽인 건 추가로 들어가요. 그다음에 영상들을 안내 건 영상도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단계 양민하고 그 양민하고 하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시선반 그다음에 양각으로 이렇게 하시겠어요. 이렇게 하죠. 시선반 양각 그다음에 시선반 29월 35년 시선반 25 양각인데 확인할까요? 이거 아니고 다양한 영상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해보시고 그래서 제가 뭐 이거 그래서 A 한 거, 한 거, 다양한 건 저는 이거 그리고 저고요. 그리고 그리고 영상도 영상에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자, 실행하시고 자, 실행하시고 자, 우선 그 외관 보시면 그다음에 내경은 지금 180이에요. 30, 30, 13, 17, 라인 10 밟고 홈크기는 4이고 그다음에 1 4 5 그리고 방금 여기 80부터 그리고 외경 4, 외경 4. 그다음에 홈 여기 이 라인 하고 나서 먼저 내려서 여러분들 이제 뭐 외경 하나 가지고 내가 가지고 나 이렇게 가지고 이 내경이 들어오면 아저씨 여기까지죠. 아, 이거 가지고 나 가지고 주는 뭐 이렇게 가지고 그다음에 이 블로그 그다음에 주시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내경 같은 수사 세대가 들어오면 근데 이제 그다음에 그래서 공부를 해줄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뭐 74 74 73 74 14는 9로 1 1 이제 그다음에 이제 이 값이요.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가상도 가상도 여기 그다음에 최대로 지금 최대요. 그다음에 10 뭐 S는 80 80 주고 그다음에 70 그다음에 그다음에 70 그다음에 10 지금 그래서 그다음에 76에 그다음에 80 그리고 62 전체에서 62 22 26 그다음에 70 8 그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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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빼주면 N40, 그다음에 X는 70까지 이렇게 해서 G40은 70, 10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주고, 그다음에 X는 36, 86, 43까지 해주시면 그래서 1점 다음에 4 주시고 4 4 다시 주시고 X 주시고 다시 1 X는 S 10 여기까지 해주시고, 그다음에 9 그다음에 2번 2번 3번은 500 20 주시고, 그다음에 4번은 5 가지고
그다음에 6번 8번 12에 4, 그다음에 9번 10번에 4 혼자 여기 10, 10, 2, 4, 그다음에 2 6, 2 3 저기 5 다 주시고 1번에 1번 주시고 1번 2번 2번 어디 가주세요? 3번 1번 주시고 아, 아니다. 자, 15는 8 이 내용은요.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옥세 엮어가지고 먼저 갑니다. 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2번 네, 얘는 우리 14는 1 2 가운데 방식에서 2시 제가 바로 들어주세요. 그래서 목세 가지고 목세 2번 X는 80 80 80 80 그다음에 80 마찬가지로 4번 마찬가지로 80점 그다음 5번 마찬가지로 80점 그다음에 7번 그다음에 8번 여기 이거 해주고 누르고 그다음에 빨리 얘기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이제 그다음에 주시고 그다음에 누르시고 그다음에 누르시면 그래서 해야지 하고 돈을 벌었어.
그다음에 76, R, 하시고요. 그다음에 71, P, Q, W, 그다음에 그다음에 15가 주시고, 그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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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자, 그리고 이게 80도 500수 15 계산이겠죠? X는 30 돌아주고, 자, 이거 X 30 하시고, 2 주시고, 그다음에 마이너스 30, 32, 36, 그리고 N 40, G 40는 여기까지 35, 그다음에 내가 30, 내가 자, 그다음에 9, 0, 0, 0, 그다음에 5, 그래서 0, 0, 자, 얘는 여기 15, X는 3, 26, 28, 26, 26, 그다음에 S 마이너스 10까지, 그다음에 적어주고 12, 여기서 X 35, 마이너스 35, 그다음에 2 이렇게 해서 하고요. 그다음에 S 31, S 35, S 38, S 32, S 32, S 33, S 34 그래서 23 다음이다. 이렇게 마지막에 G 41, 15, X는 32, X는 7, 마이너스 10 가지고 15, S 마이너스 32, 15, S 마이너스 2만큼 2 주시고, S 28까지 가지고, 그다음에 G 40, 15, S 5, 그다음에 5, S 30 이렇게 해서 아까 이거 부분을 금방 해야 눌러주고, 눌러주고, 그다음에 1, 2번 눌러서 아까 2번, 2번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는 여기 5 마이너스 30 이렇게 눌러주고, 다시는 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 나온 내용을 저희가 시간이 되면 그걸 바꿔 보시면 내가 합니다. 우리가 하면서 여기 X가 X 30 보세요. 이게 지금 20이 들어가요. 봐주시고 이게 나사를 두 개를 넣고 쓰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계속 걸고, 그다음에 A만 눌러주고, 쓰리가 마이너스 1 주고, 그다음에 자, 네, 주고요. 그다음에 주시고, 그다음에 또 2 누르고, 그다음에 88 수정 눌러주세요. 수정 눌러주시고, 자, 다시 이렇게 해서 이거 하는데 마이너스 1 가보겠습니다.
잘 나온 것 같고요. 그다음에 현실에 보시고 오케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주세요. 좀 보내주시고 한번
끝났고 이동을 누르고 다시 한번 다시.